여느 때와 다름없는 토요일 오후 종로 인사동 입구 쪽에 서 있습니다. 인사동 언저리엔 여전히 중국인 관광객을 실어 나르는 관광버스들이 줄지어 주차해 있고 부산스럽게 무리지어 옮겨다니는 귀중한 이 손님들, 한가롭게 여장을 풀고 도심거리를 산책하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근처에 있는 실버 영화관에 올라가 봤습니다. 드문드문 외로운 실버들이 눈에 띕니다. 그런데 아뿔싸 이 복잡한 광경을 보십시오. 이웃하고 있는 노인천국 서울 노인종합복지센터의 점심시간 모습입니다. 서울 인근 지역에서 몰려온 노입장 노인들입니다. 서울 근교는 물론 멀리 천안에서까지 노후의 외로움을 달래려고 친구 만남이 그렇게 소중해서인지 여기까지 와서 점심 식사를 함께 하면서 하루를 보내고 있답니다. 이와 같이 오후 시간을 이곳에 와서 비슷한 친구들을 만나 끝일 줄 모르게 세상 이야기로 꽃을 피우면서 해가 지는 다섯 시까지 왁자지껄하면서 하루를 보낸답니다.
순간 내 가슴에 머물다 간 그 흔적 넘어가더라. 비처럼 사랑하고 비처럼 뭉쳐간 너.
지금까지 티비 시니어 기자단 소속 김용기 기자가 전해드렸습니다.